프로바이오틱스 아연 비타민 D가 주성분이고요. 백억 십구 종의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고 아연 삼 밀리그램, 비타민 D 사백 아이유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일곱 가지 유해한 성분은 없다고 하고요. 총 삼십 호, 주의사항, 영양 기능정보, 원료명 및 함량, 섭취 방법, 유통기한까지 나와 있습니다. 별도의 설명서가 들어있고요. 개별 포장된 세 개의 비닐이 들어있습니다. 휴대가 간편한 스틱 포장이고요. 특히 편한 이지컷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내용물은 핑크색이네요. 고운 가루로 되어 있고요. 물에 잘 녹는 걸 볼 수 있습니다.